현관에 이걸 걸면 복이 온다. 소 코뚜레의 놀라운 풍수효과. 이사를 갔을 때, 집에 잘 안 팔릴 때, 또는 우리 가족이 잘 되길 바랄 때 많은 분들이 은근히 찾는 풍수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소 코뚜레예요. 소의 코에 끼우는 동그란 고리요. 이걸 왜 집에 걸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소 코뚜레는 예로부터 복, 재물, 번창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심지어 부동산 매매에 도움이 된다는 속설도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소 코뚜레가 가진 풍수적 의미, 올바르게 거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소 코뚜레는 본래 소를 다루기 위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게 풍수에서는 아주 다른 의미로 쓰여요. 왜냐하면 소는 예로부터 부와 농경, 번창의 상징이었고 그 소를 다루는 코뚜레는 그 재물을 내 손 안에 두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코뚜레는 복을 잡고 재물을 지키고 액운을 막아주는 물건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새 집에 들어가면서 코뚜레를 걸고 좋은 기운을 맞이하려고 해요. 저도 상담을 통해 들은 적이 있어요. 현관에 코뚜레 하나 걸었을 뿐인데 사업도 잘 풀리고 집도 계약됐어요. 믿거나 말거나지만 많은 분들이 정성으로 준비하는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면 소 코뚜레를 어디다 걸어야 효과가 있을까요? 가장 추천되는 곳은 현관, 대문, 창문 근처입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기운은 출입구를 통해 들어오고 나가니까요. 특히 현관은 집의 입구이자 운의 통로로 코뚜레를 걸면 나쁜 기운을 차단하고 좋은 기운을 부른다고 합니다. 중요한 팁! 코뚜레의 끝부분이 위를 향하게 걸어주세요. 그래야 소가 고개를 들고 힘차게 전진하는 형상이 되고 하늘로 향하는 기운이 복과 재물을 불러온다고 믿습니다. 또 요즘에는 종이 달려있는 코뚜레도 인기 상품이라고 합니다. 풍경 소리가 액운을 쫓고 기운을 맑게 해준다는 의미 때문이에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과학적으로 입증된 건 아니지만 사람 마음에 긍정적인 암시를 주는 것은 확실합니다. 이걸 걸었으니 잘 될 거야. 이 생각 하나로 청소도 더 열심히 하고 손님이 오기 전에 향기도 뿌리고 모든 행동이 달라져요. 결국 운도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요. 너무 눈에 띄게 비방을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보이지 않는 곳에 은밀하게 정갈하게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사하실 때 아니면 새 출발하실 때 소 코뚜레 하나 조용히 걸어보세요. 복과 행운은 준비된 공간에 들어옵니다.